이란이 형 처음인가요?
음.
아, 케미스트가 여기 처음이네.
아, 아, 저보다 처음이에요?
뭐, 아, 책 갖고 왔어야 됐냐?
아, 항상 항상 어제 읽으셨을 거 아니야.
아, 책, 책! 형 공지를 안 봤어요,
읽으셨죠?
책, 책, 책이요?
공지?
책. 아, 나 잠깐 봐- 봤어, 잠깐.
읽으셨지 않았어요?
봤는데.
음, 봤지? 봤어. 왜? 봤어, 그냥. 네 영상도 봤어.
그래요. 어, 그래요? 그래요?
어, 봤어. 좀 앞, 앞부분 어저께 보다가 좀 봤지.
어, 어땠어요?
뭐, 그렇게 크게 뭐 많은 생각은 하지 않았어. 기억, 기억이 잘 안 났어.
기억이 잘 안 났어요?
어, 어저께 한 오 분 정도 봤던 것 같아.
오 분 정도?
어,
아, 전에 올렸던 거?
어, 어, 그래도 봤네요. 어, 어,
어, 올라와서 봤지.
아, 전에 녹화된 거?
어저께.
어,
어. 그래서 내가 어저께 올리죠.
어저께 올렸던 것 같은데, 네가? 어저께?
네, 제가 한 삼 일 간격 아니면 오 일 간격으로다가,
어, 그거 하나.
아, 전에 그,
음.
그러니까 한 번씩 끈, 테이프를 끊을 때마다 이제 올리거든요.
음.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바로 전에 썼던 거는 이제 끊임없는 재해석. 그러니까 우리가 그게 이제 저저번 주 영상이긴 한데, 우리가 하나의 개인의, 그러니까 논어라는 거나 어떤 성경이라는 거는 하나의 그 개인의 언어가 아니라 우리가 인류가 끊임없이 축적되어 온 지식을 우리가 해석하고 있고 재해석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도 재해석되는 언어를 끊임없이 해석을 해야 된다라는 의미에서 말을 해준 거죠. 그런 것들을 이제, 어, 우리가 하려면 우리가 쓰는 그 언어 하나하나에, 어, 나만의 그 생각과 타인의 생각을 융합해서 그, 그게 보편성을 띌 수 있는 포용력을 가진 언어로 우리가 계속 발전해야 된다. 이게 이제, 어, 포인트로 됐었던 거죠.
어, 예.
그래서 이제 저 바로 전 시간에 우리가 했던 것은
나는 그, 어제까지 했어요. 아, 그래서 오늘 내일 해야겠네.
했던 것은 이제 종교의 역할, 어, 종교의 그 역할, 기능.
음,
그래서 저희가 조심스럽게 이야기했지만 종교는 인간의 어떤 그 요구, 어, 요구, 어떤 요구냐? 그 사회를 이제, 어, 필요에 의해서 나온 거다. 어떤 우리가 이제 종교라는 건 어떤 신이 있어서, 그러니까 부처가 있어서 유, 어, 불교가 되고 유, 공자가 있어서 유교가 되고, 어, 뭐 하나님이 있어서 기독교가 된 게 아니라 그런 어떤 사회적 요구와 그런 것들이, 어, 필요에 의해서 종교가 나왔다라는 데서 다들 조심스러웠지만 동의를 했었어요. 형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종교라는 게 이제 그 신이 있어서 있는 게 아니라 보다도 어떤 사회적 피-, 시스템에 의해서 필요해서 나온 거라고 동의하세요?
어, 동의합니다.
오. <laughs> 이 분위기에 있어서 동의하는 거예요?
동의합니다. 어, 그치.
어.
어, 아니 뭐, 나 그, 뭐, 뭐 반박할 만한 생각이 딱 떠오르진 않는 것 같아.
어, 형은 종교 없었어요?
딱히 없었지.
음, 무교니까.
어.
왜냐면 이제 교회는 몇 번 가보긴 했는데 뭐 딱히 막 관심 재미없고 그냥.
음.
그렇군요. 그럴 수 있죠. 종교, 종교라는 게 이제 우리에게 이렇게 좀 더 아마 그게 종교라는 게 어떻게 보면 그 파워가 그 시대마다 또 다르기 때문에 형이 살았던 그, 어, 그렇지.
왜 가는지가 잘 모르겠어.
뭐, 외관이 잘 모를 수 있지.
오히려 막 오라고 많이 하니까 우리 엄마 아빠 나 가족 말고는 그 친가 쪽 가족들은 다 교회를 다니시거든.
어, 음, 음, 어,
그러니까 이제 좀 오히려 반박 그 너무 가라고 하면 가라 하니까
그러셨네. 반항.
아, 반자, 반작용이 된 거지.
반발.
그럴 수 있지. 시연이는 어때? 종교가 어떤 사회적 시스템에 의해서 나왔다고. 책에 쓴, 써 있잖아.
예, 동의합니다.
어, 그래.
뭐야? 약간 <laughs> 아 이런 느낌이구나.
그렇게 쉬워.
어. 아, 동의하지 않아도 되고, 그러니까 동의한다는 표현보다 공감한다, 뭐 이런 말 써도 되고.
예, 공감합니다.
음, 음.
예,
어떤 우리가 그 정치적 그래서 뭐 어떤 그 찬성과 투표를 하는 건 아니잖아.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우리가 나왔고, 이게 되게 어려운 메시지지만 그거를 안고 가야 타인의 종교도 우리가 포용할 수 있고, 모든 종교 문화, 지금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도 어, 여러 가지 문제로 해석할 수 있지만 종교적인 문제가 거기서 빠져나올 수가 없잖아요.
네.
근데 서로 종교적인 분- 분쟁을 서로 어떻게 보면 서로 포용으로 접근을 했다면 그렇게 어, 무, 무의미한 어떤 어떤 그 어떤 희생이 그런 어떤 그 나, 나타나지도 않았을 수 있는 그런 희생이 나타날 수도 그 안 나타날 수도 있었잖아요. 눈물만 있는 거지. 거기에서 어떤 행복과 그런 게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진짜 우리가 시대적 정신으로 볼 때 종교가 어, 가져가야 할 역할이고 우리가 해석해야 할 역할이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또 우리가 오늘 어떻게 보면 이어서 할 주제인 사랑, 자비, 인이란 언어가 다 같은 말인데 다른 표현을 한 거냐? 도대체 인이란 뭐냐? 어, 우리가 인, 인이란 건 뭐냐에 대해서 이제 같이 한번 이야기해 볼 건데, 음.
인.
어떻게 한번 좀 우리 고전에서 들어는 보셨죠? 인, 인, 어, 인.
아니 많이 들었죠.
한자로 쓰면은 인이 이거잖아요. 인,
사람이.
음, 인, 인.
우리 난 진짜 모르겠어요.
네?
진짜 인이 뭔지 모르겠어요. 저.
<laughs> 근데 이제 군대나 이런 데는 어떻게 하면 인이란 말 쓰지 않나요?
진짜 모르겠어요. <laughs> 진짜. 진짜 모르겠어요. 응?
지덕체 강조하고 뭐 그렇지 않나요? 아닌가요?
지덕체.
음.
요즘에는 현대사회에서는 인자 많이 안 쓰고, 예,
충성? 충성 하는 거 아니에요?
아, 충성을
충성.
많이 안 쓰, 충자를 많이 쓰는데
강조하죠. 예.
네,
인자는
충정을 강조하죠.
충성.
많이 안 쓰는 것 같아요.
충성.
음. 인. 시연이는 어떻게 인 어떤 어떻게 떠올라? 시연이. 아니 너 뭐 봐- 들어는 봤잖아.
예, 예, 들어봤죠.
고전하면서 인.
예.
그게 근데 이제 뭐 딱 하나다 이런 게 이렇게 정의를 할 수가 없으니까 순간순간의 친절함?
책에 나왔어.
<laughs>
친절함이
친절함.
책,
뭔데? 어,
책에
책, 책에 나와 있어요.
친절함이 뭔데 그래서.
소장님은 친절함이라고 그랬어.
예.
<laughs>
그러니까 이제 어, 상대방을 생각하는 마음과 거기서 또 행동으로 나오고 어떻게
음, 음,
음,
이제 조화롭게 같이 살아갈지 뭐 이렇게 다양한 그런 것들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됐습니다.
음. 다양한
예.
음,
서로 살아가야 할.
저, 예, 너무 어려워요.
어.
예, 동의합니다.
음, 쉽지 않지. 응.
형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인.
인, 뭐 동의하고 여기 시연이 말에도 이- 공감하는데 글쎄요, 뭐 어떤 우리 나의 나의 삶에서 내가 어떻게 뭐 친구를 만나고 뭐 어떤 공동체에 있고 뭐 장사를 하면 그 속에서 이제 내가 조화를 이루는 게 뭐 그게 그런 게 인이라고 생각을 하죠.
음, 음, 음,
예를 들어서 뭐 내가 가족과 같이 살고 있으면 이제 그 안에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내가 뭐 아들로서 뭐 무슨 뭐 그- 그러니까 뭐 한마디로 조화, 조화로움, 이런 친절함과 조화로움 이런 말이 뭐 떠오르죠.
음,
예.
음. 친절함과 조화로움이 많이 떠오른다. 그럼 어떻게 그런 인을 가진 사람을 본 적이 있나요?
글쎄 뭐 많이 여- 여기서는 많이 보는 것 같고 딱 근데 그게 어떻게 인이 인이 인하다라는 사람을 뭐 이 사람은 계속 또 변하기도 하고 그 상황에 따라서 사람은 또 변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인하다라고 내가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사람은 또 어려운 것 같아요.
어, 음, 어, 그렇죠.
그치, 어렵지 그건. 음.
그럴 수 있죠. 음. 성원이 형 어떻게, 인, 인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인.
인하다. 뭐, 저 개인적으로는 어, 나를 찾아가는 그 과정?
음.
정말 나다운 게 뭔가, 뭘, 무엇일까?
Know yourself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다양한 나를 이제 알아가면서 타인과의 어떤 조화를 이루어 나가는 그 순간순간?
음, 음,
내가 어떨 때는 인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불인할 수도 있는 거고. 그걸 알아가는 과정에서 나 개인만의 어떤 인한 거를 만들어가는 그 과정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보면 그 중심에 인한 사람은 정말 사람이 마음에 딱 새겨지지 않을까. 사람.
음.
어. 근데 이제 인생 살아오면서 정말 내가 사람을 중심에 두고 살아왔었나를 생각해보면 굉장히 많이 돌아보게 되고, 그래서 고전을 통해서 인함이라는 걸 굉장히 막연하잖아요. 근데 오히려 또 막연했던 것도 알게 되고, 그러면서 그 고전 통해서 정말 인하라는 게 뭔지를 내가 계속 의지를 가지고 만들어가는 그 과정, 죽을 때까지, 예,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
과정이다. 그렇죠. 우리가 그 어떤 과정이 없는 인은 없죠. 인이라는 건 결과적인 부분이 되, 된다고 착각할 수 있지만 인한 상황이 있는 거지. 어, 그래서 특정인이 인하다라고 공자가 이야기하지 않았던 그 논어를 본다는 거는 그만큼 과정에서 있는 사람이 인이라고 정의하기에는, 어, 거리감이 많이 있다. 하지만 어떤 상황이 그 인한 느낌이 나는 그런 상황을 좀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좀 인을 또 나, 나타내지 않을까. 어. 선생님 아직 인의, 인이 처, 오늘 처음 들어보신 건가요? 아니, 어.
아, 이게 좀 찾아보기도 하고 그 뭐지 논어도 좀 보고 했는데 뭐 사람 인자에 둘 인자 뭐 사람과의 관계에서 뭐 효도부터 시작해서 뭐 친구들 간에 뭐 의리도 되고 뭐 너무 포괄적이고 추상적이잖아요, 이게 얘기가.
네. 그렇죠. 예. 네, 관계. 음. 음. 네, 그쵸.
그래서 음, 인이 진짜 뭔가 <laughs> 뭐라 딱 찍어서 말을 못 하겠고 정확하게 이게 지금 제 어떤 개념도 좀 안 와서 잘 모르겠어요, 사실은 잘 이에 대해서.
음. 음. 네, 약간 그럴 수 있죠.
예, 너무 추상적이어서.
어려운 개념이 될 수도 있죠.
예.
어.
그래서 뭐 공자도 사실은 뭐 이걸 어떤 목표가 아니고 뭐 쭉 그런 과정 속에 있다고 뭐 그렇게만 얘기를 하니까 더 추상적인 것
네. 그렇죠.
음.
같고.
그러니까 추상화가 더 추상화가 됐죠.
아, 아니 뭐.
추상적인 걸 좀 더 구체화로 만들 수 있는 게 언어적 힘인데 그게 이제 더 오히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 이 지금 질문을 한 것도 사람 자비 다 같은 언어 같은데 이래서 인이라는 건 도대체 뭐냐라고 이제 얘기를 해주는 거죠. 어, 그렇죠. 정정환 선생님은 어떻게 그래서 고전을 많이 보면 인이 많이 나오잖아요.
어, 인에 대해서는 이렇게 명확하게 이제 공자도 제시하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그냥 인, 인하지는 않다라는 얘기는 했지만 어떠어떠한 것이 이게 인이야 라고 말한 적은 없거든, 논어에서도.
음, 음, 네,
그래서 제가 돈, 그 논어 안에 있는 이제 공자 어록 중에서 인에 대해서 대화하는 걸 찾아봤더니 한 다시, 아, 한 쉰두 부분이 나오더라고요.
네. 네.
예, 확인편 못 해가지고.
네.
근데 이제 이미 논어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까 제가 첫 번째 설명드린 것처럼 이게 명확하게 명시하진 않으셨거든요.
네.
그리고 제자들이 다 물어요. 선생님, 인이란 게 도대체 뭐예요? 선생님, 이렇게 하면 이거 인이라고 할 수 있어요? 라고 묻거든요.
음.
그럴 때마다 공자는 모든 제자에게 똑같이 말을 대답을 하잖아요.
음.
번지는 번지한테 맞는 말로 하고, 자공은 자공한테 맞는 말로 하고, 또 자장은 자장한테.
네.
그래서 인이라는 걸 다 명시할 수는 없지만, 어, 송나라 때 학자들은 그냥 이걸 하나의 이치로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랑의 어떤 이치, 그러니까 애지리, 아니면 심지서, 마음의 덕.
음. 음.
그리고 제가 예전에 이제 설명했듯이 그 덕이라는 말을 이제 설명을 할 때 덕이란 어떻게 얻어지는 것이냐 했을 때 행도, 행동, 그러니까 도를 행하 실천하고 도를 행, 실천한 이후에 얻어지는 내 마음 속에서 얻어지는 것이 덕이다.
음.
행도의 득어심이라고 제가 그때 말씀드린 적 있었을 거예요. 이 인이라는 것도 그렇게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원칙으로 생각하는 어떤 도를 행, 실천하고 생활 속에서 실천하고 행했을 때 그 일이 얻어지는 게 아닌가. 근데 이거는 나 혼자만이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어떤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같이. 그러니까 수기가 돼야지, 자신의 몸을 닦아야지 그게 치인으로 가게 되는 거잖아요. 내가 먼저 변화되고 뭔가 변화가 있어야 그게 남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이 있듯이 이 인도 하나의 그런 법칙이나 도가 아닐까.
음.
여기서 이제 논어에서는 군자라는 말을 쓰거든요.
네.
군자를, 군자 이퀄 인이라고, 인자라고 할 수는 없지만 거의 준, 준하게 설명을 해요.
음.
군자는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식으로. 그래서 저는 사람이 가야 할 길. 그러니까 맹자에서는 인자, 인야, 의자, 의야라는 말을 써요.
음.
잠깐만 제가 좀 쓸게요.
네.
여기다가 <laughs> 이렇게 쓰면, 네.
인자, 인자,
그러니까 이게 인 쓰셨지만
네.
인자는 사람이라는 말을 써요. 그 다음에
인자, 인자.
우리가 잘 아는 의자라는 말 쓰잖아요. 의자. 맹자는 인을 많이 이제 도용하시는데 여기서 이제 이 인이라는 거는 인이라고 썼잖아요. 근데 사람이라는 건 당연히 사람의 도리.
음.
인이라는 사람이 가야 할 길, 도리.
음.
의라는 거는 우리가 요즘에는 이거를 뭐 의리 있다, 뭐 조폭세계에서 말하는 의리는 하잖아요.
음.
근데 원래 의자는 그런 의리가 아니라 마땅한 뜻이거든요.
음.
마땅히, 그러니까는 임금은 임금다운, 어머니는 어머니다운, 아버지는 아버지다운, 형제는 형제다운, 그거거든요, 이가.
음.
근데 일단은 인자는 인이라고 했어요, 여기서. 그래서 저는 맹자의 말처럼 인이라는 거는 사람이 가, 가야 할 길, 그런 게 아닐까.
그냥 인간이 인간다운 걸 말, 인간다움을 말하는 거죠.
인간다운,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그게 들어, 어, 그게 드러나는 게 친친, 그러니까 내가 어버이를 사랑하고, 그다음에 공제, 형제를 사랑하고, 거기에 더 이제 널 어, 확대해서 남을 사랑하는.
음. 음. 음.
그래서 수기치인이란 말은 치인이란 말이 바로 저는 그렇게 그런 얘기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그 고전도 예시를 주셔가지고 맹자가 참 명확하거든요.
네.
맹자 빡빡빡 때려요.
네, 그쵸. 예.
어, 빡빡 때린단 말이야. 왜?
명확하죠. 예.
공자의 그 약간 두리뭉술함을 전국시대는 딱 때려줘야 그게 또 먹히거든. 근데 이제 너무 세게 때려가지고 이제 어, 한유 이후로부터는 해석이 안 됐나?
어.
아무튼 그 고자 있는데 하여튼 주석이 거의 안 달렸어요, 맹자는. 예. 그래가지고 그런데 아무튼간 이렇게 인이라는 건 어떤 인간의 이 가야 할 길 중에 인간다운 거. 그렇죠. 인간이 인간다울 때 그 인이 발휘되는 거고, 아까 성원이가 말한 그런 과정을 얘기해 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김우선 선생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인.
뭐 다 말씀하세요.
그치, 이제 다 말씀하셔서 그 이제 개인의 더 센 거
더 센 거를 더 센 거를.
아, 조금씩 예.
이제 어, 네,
생활 속에서 음,
근데 내가 생각하는 거는 어떤 조화로움, 조화로움
네, 조화로움,
음,
그런 예,
밸런스.
예, 그쵸. 그것도
밸런스이 아닌가 인이라는 게.
음,
그게 뭐 나하고 상대방 관계도 있는데 하여튼 그것이 어떤 뭐 식물이라도 이렇게 너무 이렇게 업신여기지 않고 일단 뭐 뭐랄까 겸손하고 좀 이렇게 좀 해주고 어떻게 사람과 사람 관계든 뭐 사람과 동물 관계든 뭐 어떤 관계든 하여튼 그런 조화로움을 이렇게 잘 그 상황에 따라 다 틀리겠지만 그, 그 조화로움을 해치지 않은 그 방향으로 살아가는 태도, 뭐 삶, 어, 이런 게 인이 아닐까 어, 생각해봤어요.
음, 음, 마음, 음, 음. 그렇죠. 조, 조화로움을 볼 수 있게. 그러니까 전체를 봐야 된다는 거죠. 문명사회에서 그래서 인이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전체를 봐, 아까 책 앞부분에서 문명은 전체를 보는 것이다. 코끼리 코만 보는 것이 아니다라는 측면에서, 그렇기 때문에 앞에 문명이라는 걸 안다는 것, 즉 내가 인하다라는 측면에서 말씀해 주신 것 같아가지고 되게 한번 그냥 우리가 책에도 답이 나와 있어서 뭐 친절함이라고는 마-, 나와 있지만 답이라기보다는 이제 그 작가의 생각인 거죠. 작가의 생각이 나와 있지만 각자 개인이 가진 인에 대해서 무엇인지 우리가 이야기를 해보면 그게 이제, 어, 그 이 사람과 같이 그 대화가 된다는 측면에서 한번 이야기해보고, 그리고 동양고전에서도 숱한 인이 나오고 그럴 때마다 내가 생각했던 개념들, 관점들. 왜냐면 투자라는 것도 마찬가지로 내가 그 전에 했던 경험들을 떠올려 가면서 그게 세련돼야 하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인이라는 걸 그냥 독자의 인 그대로인 친절함으로 받아들였다가는 이제 그걸로만 꽂히게 될 수가 있으니까 한번 개인의 시간을 가지고 한번 이야기해봤습니다. 일단 이거 끊고 나서 저도 한번 같이 해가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